2025년 7월 1일 대한민국 연예계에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배우 이서이, 본명 송수연. 그녀가 지난 6월 20일 향년 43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 소속사와 매니저를 통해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그녀의 죽음이 알려진 시점이 사망 이후 11일이나 지난 뒤였다는 사실. 매니저가 개인 SNS를 통해 짧게 남긴 글. 찬란하고 아름답고 예쁘고 착한 언니가 6월 20일 하늘나라의 별이 되었습니다. 사랑하고 또 사랑합니다. 그 문장 하나만으로 우리는 그녀의 마지막을 추측해야 했습니다. 부고조차 조용히 묻힐 뻔했던 그 죽음, 세상이 너무 늦게 알아버린 그녀의 마지막 외침이 무엇이었는지 사람들은 뒤늦게 되짚기 시작했습니다. 이서이는 배우이자 예능인으로 활발히 활동해왔습니다. 특히 최근까지 출연했던 예능 이혼보험에서는 현실적인 이혼 이야기를 담담하고 솔직하게 풀어내며 여성 시청자들에게 큰 공감을 샀죠. 그녀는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이혼했다고 하면 자꾸 실패한 인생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저는 그 시간 덕분에 저를 다시 돌아볼 수 있었어요. 그 말엔 웃음이 있었지만 그 웃음 뒤에 숨겨진 외로움과 무게를 사람들은 미처 보지 못했습니다. 실제로 이혼보험 촬영이 끝난 후 그녀는 갑자기 SNS 활동도 멈추고 주변 연락도 줄이기 시작했다는 지인의 증언이 이어졌습니다. 2025년 6월 13일 그녀는 본인의 인스타그램에 8년 전 자신이 출연했던 뮤직비디오 영상을 올립니다. 별다른 설명 없이 조용히 남긴 그 영상엔 이런 자막이 있었습니다. 그 시절의 나, 웃고 있었지만 마음은 울고 있었지. 누구도 몰랐습니다. 그날이 그녀가 남긴 사실상 마지막 메시지였다는 걸. 그리고 정확히 일주일 뒤 그녀는 세상과 이별했습니다. 남겨진 팬들은 지금도 그 인스타그램 영상에 댓글을 남기고 있습니다. 언니, 왜 말 안 했어요? 너무 늦게 알아서 미안해요. 그날 이상하다고 느꼈어야 했는데. 배우 최덕문은 이서이의 부고 소식을 듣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응? 뭐라고? 이서이? 진짜야. 미쳤다. 이 말 속에는 놀라움과 허탈함, 그리고 무관심에 대한 자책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기에 더 큰 충격이었죠. 이서이를 기억하는 팬들은 말합니다. 그녀는 늘 밝았고 예뻤고 착했어요. 그래서 더 몰랐어요. 속으로 그렇게 힘들었을 줄은. 어쩌면 그녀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주변 사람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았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끝까지 조용했고 그래서 더 슬펐습니다. 이서이의 죽음을 두고 많은 이들이 묻습니다. 왜 이렇게 조용히 사라져야 했을까? 그녀가 떠난 후 정신건강 관리에 대한 논의도 다시 뜨겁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연예인은 늘 빛나는 존재로 보이지만 그만큼 고독하고 외로운 삶을 살아갑니다. 일상이 노출되고 사생활은 파헤쳐지고 잘못 하나가 치명적인 낙인이 되는 곳. 그런 세계에서 웃으며 살아가기 위해 얼마나 많은 감정과 고통을 누르고 살아야 했을까요? 지금도 수많은 연예인들이 카메라 뒤에서 조용히 눈물을 흘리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 늦게 알아버렸습니다. 배우 이서이. 그녀는 우리에게 많은 걸 남겼습니다. 그녀의 따뜻한 미소, 솔직한 고백, 그리고 조용히 남긴 마지막 영상까지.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녀가 우리에게 전하려 했던 메시지를 그저 슬픈 뉴스로 소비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녀는 결국 우리 사회의 또 하나의 희생자였습니다.
정신건강을 소홀히 여기고 사람의 내면보다 겉모습만 주목하는 구조. 그리고 잘 지내라는 말 한마디에 진심으로 묻지 못한 우리의 무관심. 이제는 바뀌어야 합니다. 누군가가 조용히 사라지기 전에 우리가 먼저 손을 내밀 수 있어야 합니다. 괜찮아? 그 한마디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서이. 그녀가 남긴 침묵이 우리에겐 더 큰 소리로 들려야 합니다. 아무도 몰랐던 그녀의 마지막 외침. 당신도 혹시 괜찮은 척하고 있지는 않나요? 지금 당신 주변에 누군가가 조용히 무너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서희를 기억하며 더 많은 이들이 마음을 들여다보기를 바랍니다.